안녕하세요. 이경은 전도사입니다. 유월 십오일 새벽 보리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팔 편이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마음을 정했사오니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진실로 나는 내 마음을 확실히 정했습니다. 내가 가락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렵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거문고야 수금아 깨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우련다. 주님, 내가 만민 가운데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문나라 가운데서 노래 불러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 하늘보다 더 높고 주님의 진실하심 구름에까지 닿습니다. 하나님 주님, 하늘보다 더 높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떨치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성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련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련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나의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수대야로 삼고 에돔은 나의 신을 벗어던져 그것이 내 소유임을 밝히련다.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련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에까지 인도합니까? 아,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아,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의 도움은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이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분이 우리의 원수를 짓밟을 것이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내용을 보면 그냥 이 부분만 보게 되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인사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합니다라는 느낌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 정했습니다. 진실로 나는 확실히 정했습니다. 내가 가락에 맞춰서 노래 부르렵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거문고야 수금아 깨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우련다.
만민 가운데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문나라 가운데서 노래 불러 주님을 찬양하련다. 한결같은 사랑, 하늘보다 높고 주님의 진실하심 구름까지 닿았습니다. 주님 하늘보다 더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이 온 땅에 떨치십시오. 이 정말 감사의 인사로 권능의 하나님께 찬양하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정해진 내 마음, 만민의, 만민 가운데 계신 주님을 높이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그 뒷부분입니다. 그 뒷부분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까지 이르면은 하나님께 한 화시, 화자는 하나님의 말을 이렇게 대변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뻐하련다. 세겜 나누고 숙곳 골짜기 측량하련다. 다 이 땅이 얼마라는지 내가 측량하겠다. 그리고 모압 나의 세수대야고 에돔 내 신 벗어 던질 것이고 블레셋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련다. 하나님의 승리를 예고하는 듯한 하나님으로서의 하나님의 화자가 이 시인이 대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돔, 블레셋, 그리고 모압, 이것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란 땅을 둘러싸고 있는 이방 국가로서 이스라엘의 대적 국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국가는 나의 세수대에 불과하지 않고 내 신발을 던져, 던져버릴 만한 곳이고 블레셋과 내가 대응할 것이다. 이건 역시 하나님의 전능하심, 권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십 절입니다. 십 절부터는 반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였고 만군의 여호와를 높였던 이 시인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했던 하나님이 내가 이 블레셋, 이 모압, 이 그리고 에돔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통치자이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을 대변했던 그 시인이 갑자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정말로 우리를 버리신 것입니까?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지 않겠습니까? 아, 사람의 도움은 헛됩니다. 우리를 와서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화자가 처한 상황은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이, 상황에서 시편 화자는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너무나 기쁨에 승리에 찬 확신에 찬양을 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전쟁에서 승리는 보장되지 못했고 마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린 듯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런 상황에서도 그가 향하고 있는 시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고백입니다. 이런 낙담 속에서도 시인은 하늘과 궁창을 향해 바라봅니다. 그리고 헤아릴, 헤아릴 수 없이 높고 광활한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마음에 새겨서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새로운 역사를 펼쳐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육 절인 것입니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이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뒤에서 말했던 것들은 승리에 찬 상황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의지하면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절망적인 상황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절대 기쁨도, 절대 행복도, 절대 불행도, 절대 비극도 없는 것입니다. 기쁨과 평안의 날이 있는가 하면은 절망과 슬픔의 날도 함께 옵니다. 인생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시편 기자는 이 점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망 가운데서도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신앙인이란 절망 가운데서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땅의 비극과 인생의 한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기억하고 굳건히 신뢰하며 믿음을 선포하는 존재가 바로 이 신앙인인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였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감사와 뜨거운 찬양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 시편 백팔 편의 고백인 것입니다. 개인의 삶에서 경험되는 하나님을 통해서 절망의 때를 견뎌내며 오히려 미래를 향한 밑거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생활이 기쁠 때는 감사를 드릴 것이고 내 생활이 절망일 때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버텨내는 신앙인 것입니다.
이런 신앙은 비단 개인의 삶에서만 삶에서 적용하는 것으로 한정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개인의 삶을 벗어난 공동체적인 신앙이어야 합니다. 식민지와 분단, 전쟁과 독재의 암울한 근현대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지켜온 신앙인들과 신앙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신앙의 힘을 빌려서 성도들의 약함을 이용해서 개인의 욕망을 채운 그런 자들 또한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양날의 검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에게 폭력을 가할 수도 있고 신앙이란 이름으로 절망 속에 있는 자들에게 희망을 바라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믿음의 토대 위에서 우리는 현재의 불안과 절망을 넘어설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헛된 사람의 구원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개인의 상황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선 공동체가 함께 이루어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정의와 평의를 위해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무슨 자리에 서야 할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한번 깊이 되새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말처럼 절망 속에 있을지라도, 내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사람의 도움이 헛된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그래도 인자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가짐 저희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힘차게 한번 살아볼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처한 상황이 각자 각자 너무나 다릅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기쁨과 행복의 순간일 수도 있고, 내가 처한 상황이 절망과 아픔과 시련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시간 속에 있을지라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참고 견디게 하시고, 또한 내가 기쁨 가운데 있다면 감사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참 신앙 공동체를 저희가 형성해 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